짐볼을 이용한 자세 하나 갈게요. hip up도 되고 허벅지도 튼실해지는 자세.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에 짐볼을 깔고 엎드려 주시고 손바닥은 바닥에 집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 하늘 위로 들어 올릴 건데요. 중심 잘 잡은 상태에서 하늘 위로 차줄게요. 10번 3세트씩. 1, 2, 호흡 감게 3, 4, 5, 6, 7, 8, 9, 10. 천천히. 다시 한번 못 본 사람들은 짧게 잠깐만 갈게요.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자, hip up 되는 동작 하나 갈게요. 배에다 짐볼을 깔고 엎드려 주시고요. 다리 직선상 손바닥 바닥 집어주신 상태에서 최대한 무릎 들어 올려주신 상태에서 하늘로 다리를 들어 올려주세요. 이거를 10번 3세트씩. 1, 2, 3, 4, 5, 6, 7, 8, 9, 10. 오예야? 난 힘들어 죽겠어요. 감상하지 말고 니네 하고 싶다며. 몸짱 되고 싶다며 오빠들. 허벅지 튼실 되고 싶다며요.